자, A, B, C, D 네 지점을 연결한 8개의 길이 있고요. 한 번 지나간 길, 다시 갈 수가 없어. 다만 B라는 지점과 길은 안 되는데 지점은 두 번 지날 수 있대. 자, A에서 D까지 가겠답니다. 자, 그러면 A에서 D까지 갈 수 있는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해야 돼. 자, A에서 B를 거쳐서 D로 갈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A에서 B를 거친 다음에 C를 거쳐서 D로 갈 수도 있겠네. 또 하나는 A에서 B로 갔다가 C로 갔다가 다시 돌아가는 거지. B로. 그리고 D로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A에서 B 왔다가, 그죠? 그 다음에 C 갔다가 B 왔다가 C 왔다가 D로 가는 두 번 가는 경우들이 존재합니다. 자, 그러면 A에서 B까지 가는 경우, 자, 두 가지죠. 그 다음에 B에서 D 가는 거 두 가지입니다. 그래서 여기선 네 가지의 경우가 나와. 자, 4 더하기, 그 다음에 A에서 B까지 두 가지, B에서 D까지 세 가지, 그죠? 그 다음에 C에서 D 한 가지. 그래서 얘는 여섯 가지. 자, 다음 A에서 B 갈 때 <clears throat> 두 가지, BC 세 가지. 자, 여기서 세 가지인데 얘가 일로 갈 때 이 길을 택했다면 다시 C에서 B로 갈 때는 저 길을 뺀 두 가지밖에 갈 수 없는 겁니다. 그죠? 그리고 B에서 D 가는 건 두 가지. 그래서 24가지입니다. 자, A에서 B까지 둘, B에서 C까지 셋, 다시 C에서 B까지 아까 얘기했지만 둘이죠. 그러면 이제 갈 때, 올 땐 파란색, 갈 때 빨간색이었다면 몇 개의 길 남았어? 하나밖에 남지 않았네요. 그래서 얘는 이렇게 가고 이번에는 하나 오고 C에서 D로 갈 때 하나입니다. 그래서 전부 몇 개? 얘네들이 12개. 이렇게 나오면 30, 40, 46. 정답은 4번입니다.